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조상조와 백성민, 조상조와 백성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상조, 이게 활궁자 인간 아시죠? 활궁, 활궁. 활이 이렇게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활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다 활 시위를 해서 쏘는데 이 구부러진 모양을 글자화 시켜서 이렇게 리을자에다가 밑을 하나 끄어서 이렇게 꺾는 겁니다. 리을자, 우리나라 리을자 말에서 밑을 하나 더 끄어서 꺾는 거, 이게 활궁입니다. 활궁. 활궁인데 활궁에서 가운데를 내려줬습니다. 이게 조상조, 조상하다, 슬픔을 애도하다는 거죠. 조상, 조상조, 슬픔을 애도하다, 조상하다, 애도하다. 그러니까 우리 그 미, 미국이나 서양 군대 같은 경우는 그, 그 군대 전우, 전우들이 죽으면은 장례식을 하는데 대포 같은 걸 이렇게, 대포 같은 거를 해서 빵빵 쏴줘. 슬픔을 표현을 하죠. 슬픔을 뻥, 어, 차렷 발사, 뻥 뻥 그래갖고 사람들 다 줄 서가지고 그 애도를 표하지 않습니까? 그 옛날 고대 사회에서도 그때는 대포가 없으니까 이 활을 썼다. 활을, 활을, 활을 한 발 퓨 쏴서 조상을 표했다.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옛날 조상을 조, 애도할 조, 애도할 조, 조상을 조, 백성민, 백성민자를 살펴보면은 백성민은, 자, 이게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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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씨, 성씨, 우리가 김씨, 이씨, 박씨 할, 하지 않습니까? 그 씨인데 씨, 옛날에는 씨족 사회였죠. 성, 성, 같은 성끼리 모여서 사, 고대 사회에서는 씨족 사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성씨, 성씨 같은 시, 성씨로 촌락을 이루면서 그렇게 이루면서 살았었죠. 그래서 성, 성씨, 이게 씨가, 이 씨, 씨자를 이렇게 씁니다. 이게 나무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무, 나무가 있으면 뿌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가, 뿌리가 있고 뿌리가 이렇게 막 뿌리가 얽히고 탈키고 설키고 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땅 속에서 그 모양을 상징화해서 글자화 시켜, 시킨 것입니다. 이게 상형자 같습니다. 상형자, 상형자. 그래서 이거를 탁 해서 이렇게 하고, 이게 뿌리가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이게 성씨 씨다. 이 뿌리를 이렇게 상형적으로 형상, 형상화 시켜서 글씨, 글자화 시켰다. 이 상형 모양을 본떠서 글자화 시킨 것이다. 이게 상형자 성씨 씨입니다. 성씨 씨. 딱 한 개 밑으로 해서 꺾고 하나 꺾고 길게 뭐 이렇게 이 성씨 씨 뿌리 모양입니다. 성씨 씨 뿌리가 된다. 성씨라는 것은 뿌리가 된다. 자, 뿌리가 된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꺾고, 이게 성씨인데 성씨씨에서 덮개가 덮, 덮인 겁니다. 덮개가 덮였어요. 이게 백성민자입니다. 성씨씨에서 성씨씨, 성씨씨에서 성씨씨에서 여기에 덮개가 하나 덮였어요. 덮개가.
자, 성씨, 성씨, 씨에서 여기에 덮개를 덮어줬습니다. 덮개를. 이게 백성민자입니다. 백성민자. 자, 이거를 한 번에 쓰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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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자, 성씨 씨에서 여기서 그대로 덮개를 덮어준 것입니다. 덮개. 이게, 이게 백성민이다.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쓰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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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이 글씨가 됩니다. 이 글씨는 이 성씨를, 성씨가 덮일, 씨족, 그 씨족 사회의 성씨로 이루어진 시, 덮일 정도로, 뒤덮일 정도로 되면 그렇게 백성이 모여 있는 거다. 그 백성을 이루고 있다. 성씨들이, 여러 성씨들이 나라에 뒤덮여서 이렇게 덮여, 덮여서 백성을 이루고 있다. 백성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백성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칠벌 허물죄, 칠벌 허물죄, 칠벌 사람이 창과, 이거 지난 시간에 창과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창과, 무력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무력, 창과는 창을 이렇게 길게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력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사람이 창을 들었다는 것은 뭔가를 친다는 거죠. 이제 어디를, 어느 나라를 치러 간다. 무력을 치, 치러 간다. 그걸 상징할 수 있, 있겠죠. 그걸 상징할 수 있겠죠. 사람이 창을 들고 어디를 치러 간다는 걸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벌자, 칠벌, 칠벌자입니다. 사람이 창을 들고 치러 간다. 칠벌, 칠벌자입니다. 허물죄, 허물죄자는 허물죄, 이거 되게 이, 이거는 짠짠, 이거는 그물, 부수자에서 그물 나자로 합니다. 그물, 그물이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간단하게 글자처럼. 그래서 그물나, 그물을 표, 뜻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아, 이렇게 그냥 항상 옆에 오는 것은 이렇게 옆으로 젖혀주는 게 많잖아요, 한자는. 그래서 한자 옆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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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쓰잖아요. 옆에는 꼭 멋, 멋을 내죠. 한자는 옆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쫙 뻗는다든지 뭐 그런 걸 자주 하잖아요, 한자는. 근데 여기서는 이거 하고 여기서는 그냥 바로 내려줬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이게 허물죄인데, 이게 허물죄인데 이게 이게 뭐냐, 이 새 모양으로 새가 새 날개로 이렇게 날고 있는 새 모양으로 이 꽁지고 연을 생각해봤어요. 연을 이렇게 날려, 연을 친구하고 뭐 신호를 보내주기로 했어요. 야, 나 친구가 나 여기 있을 테니까 친구 너가 뭐 집에서 내가 엄마 몰래 나왔으니까 우리 엄마 쫓, 쫓아오면은 어, 연 날리지, 아, 연, 연, 어, 연 날려, 연 안, 날리지 말고, 아니, 쫓아오면은 연 날, 날려라. 아니, 그, 안 쫓아오면은, 안 쫓아오면 연 날려라. 그래 내가 안심하고 다시 집으로 엄마한테 안 맞으니, 내 말, 엄마, 엄마가 쫓아오면 맞을 것 같으니까 안, 안 쫓아오면은 매 안 맞는가 보다 그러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싹싹 빌, 빌고 집에 들어가려고 어렸을 때 얘가 그렇게 했는데 친구가 야, 내 엄마 안 쫓아온다, 안 온다. 그리고 연 날려줬어요. 얘가 훨훨 날아, 날아, 날아다니는 거 보고 얘가 보고 아, 엄마가 안 쫓아오구나, 화 안 났구나. 그리고 집에 들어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날아다니다 그러면 아니다, 아니다는 신호라 친구하고 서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연으로 그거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닐비, 이게 아닐비, 아닐, 아닐비, 아닐비자입니다. 그래서 이 연이 떠오르면은 아닌 줄 알아라. 연이 떠오르면은 아닌 줄 알아라. 그래서 아닐비 그런 걸 생각을 해봤는데 그 잘 안 헤어지면은 본인에게 맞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닐비, 아닐비자예요. 아닐비. 자, 아닐비. 그물, 그물에 자, 뭔가 우리가 허물 죄자인데 허물, 우리가 옛날 사람이나 지금이나 우리 한자를 만들 사, 사람들도 허물 죄를 지으면은 마음이 뭔가 묶이고 마치 그물에 얽매여서 아, 아주 매여서 이렇게 번뇌하고 번민하고 그랬다는 것을 우리가 고대로부터 알 수가 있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이 죄를 지으면 주홍글씨도 보면은 죄 짓고 나서 막 엄청 고통한다고 하잖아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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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잘 안 읽어봤는데 그랬다고 하잖아요. 그런 내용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이렇게 아닌 거, 죄라는 것은 아닌 거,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닌 거, 그거를 범했을 때, 범했을 때 그물에 묶이고 그렇게 되는 것처럼 무서운 것이다. 사람을 올가매고 아주 죄라는 것은 그만큼 무서운 것이다. 그래서 허물죄를 이렇게 상징을 표시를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죄의 무서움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허물죄. 두 다리 뻗고 못, 못 자고, 사람이 죄를 지면 두 다리 뻗고 못 자고 이렇게 얽매여서 이렇게 늙어버린다. 이렇게 얽매여서 이렇게 그물에 걸린 것처럼 막 죄책감으로. 그래서 아닌 거, 아닌 거, 아닌 것은 하면 안 된다. 아닌 것은 이건 아니다 하는 것, 그런 건 하면 안 된다. 그, 그걸 한다는 것은 그, 그 자기 자신을 그물에다가 저기 한다는 것이다. 그게 허물죄, 허물죄입니다. 허물죄, 허물죄, 허물죄를 생각할 수 있겠고요. 허물죄. 두루주, 다음은 두루주자입니다. 두루주, 두루주, 두루주인데 두루주 지난 시간에 했었죠. 두루주, 두루주, 이게 두루주 쓸용. 달월자를 납작하게 펴서 가운데를 나눠주면 쓸용, 쓸용. 달월자를 납작, 납작하게 펴서 가운데를 나눠주면 쓸용이다. 쓸용자, 사용할 용자, 사용하다. 그 쓸용자다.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었고, 그래서 이거를 가운데 이제 글자로, 그 글자로 이렇게 조합해서 만들어질 때는 이렇게 뭐 변형이 되잖아요. 한자가 변형이 되고, 그래서 쓸 영자 이 가운데가 빠지는 거죠. 가운데 빠지고 이 입구가 들어갔어요. 입구가. 그래서 자, 해서 입구, 이게 두루주. 입이라, 입은 두루두루 아무나 다 사용하는 게 입이다. 아무나 다 사용하는 게 입이다. 입은 다 사용하지 않습니까? 사용 안 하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나 다 사용하는 게 입이다. 아무나 다 사용하는 게 입이다. 두루주, 두루주, 두루두루 다 입은 사용하지 않습니까? 필발. 자, 필발자는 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소실점 있잖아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소실점이 쭉 있습니다. 길, 이렇게 길, 이 도로, 도로를 보면은 가운데 중앙선이 있죠. 그리고 양쪽에 있고 가로수들이 세워졌습니다. 가로수들이, 가로수들이, 가로수들이 세워지고 점점 점점 커지죠. 가까울수록 점점 점점 커지고, 이게 점점 이렇게, 이렇게 소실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는, 걸어가는 거죠. 사람이 조금 작죠. 멀리 있으면 작고 앞에 있으면 크고, 이런 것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런 걸 원감을 나타내주는 이런 그림, 이런 걸 생각을 해봤는데, 이 죄송합니다. 여기 그래서 점점 좀 멀어지는, 멀어지고 있는 원감을 가지고 멀어지는 그 길을 나타낸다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냥 발자국이다. 그 길을 가는 발자국, 발자국을 두 개로 상징을 해주고 이쪽 두 개로 상징을 해준다. 두 개로, 두 개로 상징을 해주고 두 개로 상징을 해준다. 그래서 어딘가를 발걸음을 가는 방향, 그거를 지금 상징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건 활궁자지 않습니까? 활, 활궁자라고 아까 배웠지 않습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활, 리을자에서 하나를 해서 꺾어서 꺾어준, 내려서 꺾어준 활궁자고, 활을 들고, 이거는, 이거는 몽둥이를 든 손이라고 이렇게 한자 부수에서 그렇게 설명이 돼요. 이, 이 아래 이거는 손을, 사람 손이 이렇게 자꾸 사람 손이, 사람 손이, 사람 손이, 사람 손이 이렇게 돼 있고, 사람 손이 이렇게 잡고 있는, 뭔가를 잡고 있는 상태를 이렇게 상징화한 거고, 이 잡고 여기 몽둥이가, 몽둥이가 이렇게 위로 삐져나온 겁니다. 몽둥이가. 그래서 이거를 글자화 한 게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글자와 이렇게 몽둥이, 몽둥이를 잡았어요. 이게 그러니까 무기를 잡았다는 거죠. 무기를 이렇게 잡아서 나온 겁니다. 때릴 무기, 때릴 무기를. 그거를 이렇게 이게 부수 글자가 이런 때, 때리는 이 부수 글자입니다. 이게 때리는 부수 글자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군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군대는 활을 든 사람, 말을 탄 사람, 뭐 창을 든 사람, 무기를 든 사람, 이런저런 무기를 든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군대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수없이 많은 거예요. 지금, 지금 이렇게 길을 앞두고 있어, 출정식을 앞두고 있고, 깃발도 세워져 나부끼고 있을 것이고, 막 이렇게 엄청 이렇게 많이 세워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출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발, 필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필발, 발진, 출발, 필발. 꽃으로, 꽃이 이제 핀다, 피어나다, 피어날 발, 뭐 뭐 떠날 발, 이제 출정식을 해서 떠나려고 지금 그 앞장 앞에 있는 거죠. 그 길, 그 발자국으로 표현이 되고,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떠날 발, 쏠 발, 쏠 발, 쏠, 뭐 발사체, 발사한다고 그러죠. 발사, 그 발자입니다. 출발, 활이랑 이런 거 들고 이런 군대가 이제 출정을 하려고 출발, 출발하는 거예요. 꽃이, 꽃 이제 꽃이 핀다, 만발했다. 그러면 꽃이 필발, 필발, 꽃이 필발, 꽃이 가득, 가득 잘만, 가득 피었다 그거죠. 아무튼 이게 필발, 떠날 발, 쏠 발, 발사, 쏠 발, 떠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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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진, 떠날 발, 필발입니다. 필발. 어, 꽃이 만발하다. 필, 필발. 이게 소실점 이렇게 나아갈 길, 발자국, 길을 원근감 있게 이렇게 해준, 그 앞서서 활, 활과 무기를 든 군대, 군대, 수많은 군대, 군대가 지금 그 앞을 바라보고 있다. 갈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 출정을 준비하고 있다. 출발, 네, 하는 것이다. 그래서 필발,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필발, 이 필발입니다. 그리고 나라은 끓을 탕, 나라을 끓을 탕. 나라은, 나라은은 은나라라고 있지 않습니까? 은나라. 은나라라고 중국의 최초 왕조, 최초 왕, 왕조라고 합니다. 그, 그 전에는 뭐 부족사회, 시족사회 그런, 그런 거였나 보죠. 역사를 제가 공부를 해야지 되는데, 자, 은나라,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은나라로 배우지 않습니까? 그게 전설 속에 있는 나라다, 뭐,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근데 최초의 나라라고 보, 보고 이렇게 교과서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하얀색이죠. 백지죠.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백지지 않습니까? 백지, 백지와 같은 나라다. 그리고 뭔가 힘이 있으니까 힘역자 비슷한 거. 근데 글자 안에 들어가니까 이거 없어지는 변화가 나타나고, 그래서 힘역자 비슷한 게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무력, 무력으로 통일을 했겠죠. 그 부족사회, 부족이나 그런, 부족이나 그런, 그런 국가가 아닌 그런 어떤 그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런 여러 그런 상태의 고대 사회에서 이 무력으로 강력하게 등장해서 무력으로서 통일을 해서 최초의 중국 통일 왕조, 은왕조가 나타났다. 그 나라 이름이 은나라다. 여기서 나라 이름 은이라고, 그 나라 은나라 할 때 그 은나라의 은, 은나라, 은나라 주나라 그러지 않습니까? 최초 그 그랬다고 해서 그 처음에 하얀 백지와 같은 처음 상태에서 기, 이 나라 깃발이 뭐 백, 백색의 깃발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 편하게 만드시면 되고, 그, 이제 힘이 강력했겠죠. 통일하니까 힘인데 힘 역자는 안에 들어가면서 이게 없어지고 힘 역자 비슷하게 있고, 이건 이제 무력을 나타내는 칠, 이제 치는 거, 치는 거를 나타내는 거, 치는 거, 손으로 치는 거를 들고 있는 거, 치는 거, 이게 은나라, 나라 은, 나라 은이다, 나라 은, 나라 은. 이걸 한 번에 쓰면은 짠, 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나라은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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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나라, 나라은이다. 나라은. 연습은 각자가 해주셔야 됩니다. 각, 그것까지 제가 해드릴 수는 없, 없죠. 자주 하, 자주 이렇게 연습하지 않으면 또 까먹고 그러니까요. 또 연습도 한데 또 연습만 또 하면은 또 안 되고, 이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해를 하, 뭔가 이해를 하는 작용을 하는 게 있어야지 머리에 기억이 되고 기록이 되고, 또 얼마큼 또 지나가서 시간을 또 잊어, 잊어먹을 만 할 때 또 사용을 해서 하면 또 더 머리에 더 이제 안 잊어먹게 기억, 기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천자문이 이렇게 나중에 쌓이면 나중에 더 점점 더 천자문을 알고 있는 그 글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중에 공부하기 더 쉬워지죠. 네. 더 쉬워집니다. 그 끓일 탕, 끓을 탕, 끓을 탕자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햇볕 양자를 배웠죠. 햇볕, 햇볕 양은 언덕에 해가, 햇살이 이렇게 비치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햇볕 볕양 지난 시간에 다 배웠는데, 여기는 이제 언덕이 아니고 물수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건 해가 해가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렇게 했잖아요. 너무 밝으니까 햇살이 너무 밝고, 여기 마치 뭐 선이 그어진 것처럼 여기는 아예 햇살이 안 보이고 너무 밝으니까 가까운 곳은, 그 다음에 이게 쫙 해가 비친다. 그래서 이게 선이 하나의 형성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있습니다. 이게, 이게 있는 걸 분명히 합니다. 이 선이 있다. 이 선이 너무 가까우니까 여기 선이 있고 볕 양. 그래서 여기 이제 햇살 모양, 비치는 모양. 이거는, 이거는 햇살 모양, 비치는 모양. 새에서는 이거 뭐, 뭐 새 날개 같이 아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새 날개 같이 했잖아요. 근데 이건 햇살이 비치는 모양, 햇살 모양. 근데 이게 물이, 물이, 물, 물수가 옆에 붙으면 이렇게 붙잖아요. 물수, 물수 아시죠? 이거 물수, 물, 물, 물수 이 옆에 붙으면은 이렇게 붙고, 그래서 햇살 옆에 밝고, 이게 너무 밝은 그 경계선을 만들고, 자, 이렇게. 그러면 이게 끓을 탕이 된다. 돋보기로 우리가 돋보기를 해서 해를 비춰서 이게 해가 초점을 맞추면은 물에다가, 물에다 하면 물이 끓습니다. 뭐 아니면 물체 같은 걸 하면은 그 물체가 탑니다. 햇살이 그렇게 세게 세거든요. 직사광선이. 그래서 그 해, 해를 강력하게 비춰서 물이 끓는다. 끓을 탕. 그래서 끓을 탕자입니다. 네, 끓을 탕자. 그래서 어, 주, 주, 주발, 은나라, 은, 끓을 탕, 주발, 은탕. 이거는 뭐냐? 주발, 은탕. 주발, 은탕. 천자문 네 자식인데 이렇게 뜻이잖아요. 주발은 무왕의 옛날에 무왕의 이름이라고 그러고요. 은탕은 탕왕의 칭호라고 했답니다. 천자문에 그렇게 전해지는데요. 천자문에 그렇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칠벌, 벌, 자, 칠벌, 이거는 또 무슨 무슨 말이? 조, 조, 조. 아, 죄송합니다. 조민, 조민, 벌, 벌죄. 조민, 벌죄. 조민벌죄는 불쌍한 백성은 돕고 죄 지은 백성은 벌을 내렸다. 조상, 애도할, 애도할 만한 불쌍한 백성은 도와주고 쳐야 될 만한 그런 죄, 죄 짓는 백성은 벌을 내렸다. 그런 조민벌죄, 그런 천자문 뜻이라고 합니다. 이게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순서 바뀌네요. 아무튼 감사합니다.